음성인식인가? 마이크가 아직 켜져 있나요? 하나, 둘, 서이. 장전 완료. 와다! 아, 아, 안 돼. 파멸. 날 못 바꿔요.
아, 페이퍼 타월 여기 있네.
바꿔요. 날 못 바꿔요. 아, 치료해야겠다. 들켰어요.
준비되셨어요?
채팅이 맛있다. 근데 와 맛있다. 근데 계속 먹게 되더라고.
비비 비벼주세요.
어?
비비비비 비비비비 열정적으로 비벼주세요.
어?
비비비비비비.
투표를 어떻게 하는 거지?
아, 그만해요.
희망, 희망이.
탈락이십니다.
왜? 왜? 어디가? 까지가! 어디 가는 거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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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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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! 같이 가, 어디 가, 왜? 있어? 있어? 있는 거야, 뭐, 뭐, 어쩐 거야? 뭐야? 그냥 돌리기 싫은 건가? 나랑 같이 돌리기 싫은 건가? 아! 있었어.
나도 이 게임을 해봤다고요.
행님 뭐해요? 행님 뭐해요? <laughs> 거지 뭐해? 아! <laughs> 거지 뭐해? 거지 뭐해? 아, 거지의 공작원. 아니요?
나도 이 게임을 해봤다고요.
뭐야? <laughs> 뭐예요? <laughs> 뭐예요? 그러게 커버해줄 수, 커버해주는 게 아니었어.